여진이의 10년 뒤 미래. 으슥한 마을에 경찰들이 나타났네. 뭔가 키보드를 누를 때마다 오브젝트가 움직이는데 배경이 바뀌었어요. 자, 여진이의 10년 뒤 모습. 경찰 보이는데?
여기에서 엔터를 누르면 내가 쫓아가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뒤에 있는 경찰관이 따라옵니다. 그리고 7을 누르면 장면이 바뀌고 O키를 누르면 얘가 움직이면서 둘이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hift 키를 누르면 도둑을 잡은 것입니다. 끝.